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투이컨설팅의 백승현 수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요, Cloud to XaaS입니다. XaaS에 대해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이제 얘기가 나와서 이미 이제 내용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예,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XaaS 자체를 먼저 논하는 것보다, XaaS가 무엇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지금 시점에 있어서 우리에게 왜 XaaS가 중요한지, 클라우드 자체보다는 XaaS에 더 주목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현재 이제 우리 이제 시장 환경이, 기업 IT 환경은 점점 IT에 대해서 비용을 줄이고 비즈니스를 지원을 더 해줘야 된다는 것으로 포커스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모바일 서비스나 SNS 같이 새로운 유형의 고객의 활동이나 분석 영역이 굉장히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방금 앞전에 이제 빅데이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은 예전처럼 무조건적인 투자나 많은 비용을 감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현재 갖고 있는 자원 내에서 효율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된 거죠. 개인 IT 영역을 보면 개인 IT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PCC라고 해서 Private <laughs> Cloud Computing에 대한 데이터 동기화 기술을 이용해서 멀티 디바이스로 동일 데이터를 활용하는, 이제는 특정한 공간에 제약을 받지 않는 상황이 도래한 거죠. 네, 굉장히 빨리 넘어갔네요. 예. 그래서 2013년에 보면은 클라우드 컴퓨팅이 새롭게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가트너에도 보면 personal cloud 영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hybrid cloud computing 영역 같은 것들이 상당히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현재 시장을 보면 지금 대략 이제 2010년 이후로 약 1조 이상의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대략 80% 이상은 아직도 private cloud 영역에서 가장 큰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기업들은 서버 storage 이 부분에 있어서 50% 이상 되는, 그러니까 IaaS 영역에서 50% 이상의 비용 지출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 클라우드 사업자는 초기에는 그 통신사나 그 포탈 이런 형태의 사업자들이 주를 이뤘었는데, 현재 이제 후반기로 오면서 그 SI 업체들이나 그 다음에 호스팅, 그리고 또 다양한 벤더들, 기존에 있었던 그 막강한 IBM이나 HP 같은 그 벤더들이 점점 더 클라우드 사업에 적극적으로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와 같은 이렇게 그 새롭게 클라우드 비즈니스가 많이 재주목을 받고 있는데, 지금 그 작년에 국정원에서도 그 상용 서비스에 대해서 50여 개 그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공공기관이나 대학교육기관에서 사용하는 것을 그 금지하는, 중지해달라는 요청을 했었죠. 그리고 그 현재 지금 새로운 정부에서도 그 클라우드 컴퓨팅 발전에 대해서 새로운 그 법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겉으로는 굉장히 클라우드 컴퓨팅 자체를 많이 양성화한다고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되거나 아직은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조심스럽다라고 지금 판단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클라우드 컴퓨팅을 왜 이렇게 기업 내에서는 아직까지도 다양한 그 영역에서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지 못하냐. 지금 올 초에 그 시만텍에서 그 기업 클라우드 도입 현황을 이제 조사를 했더니 약 이제 60% 이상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활용하면서 그 데이터를 갖다가 옮기는 데 있어서 문제를 야기시킨 케이스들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을 묻지마식으로 일단은 내지는 효용성이 있을 거라고 해서 도입을 했는데, 막상 도입을 했더니 상당히 복잡하고 또 원했던 만큼의 서비스의 효율성을 내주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또 비용 자체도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 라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들의 모습인 거죠. 예. 2013년에 그 달라진 어떤 고객 시장의 환경을 보면 일단은 그 클라우드 컴퓨팅과 관련해서 그 기업 IT 시장의 그 메가 벤더들, IBM이나 그 MS, HP 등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시장 진입을 본격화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클라우드를 통해서 그 비즈니스에 맞는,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서비스들을 더욱더 기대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러한 이제 앞으로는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delivery하는 새로운 형태의 그 클라우드 서비스 브로커나 아니면 관리 플랫폼들이 더욱더 필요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이건 이제 작년하고 또 달라진 건데, IaaS 같은 영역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경쟁이 점점 더 심해지고 그 글로벌 vendor들이 굉장히 이제 새로운 기술을 갖고 있는 이 클라우드 분야의 소프트웨어 vendor 그 사업자들을 인수하면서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진다라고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얘기가 나온 게 이제 그 클라우드 자체에 대해서 기존에 알고 있는 IaaS나 SaaS나 PaaS 영역이 아닌 다른 영역들에 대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좀 더 깊이 있게 고민되고 새로운 서비스로 도출되어야 되지 않냐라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클라우드 컴퓨팅, 이제 그 XaaS로 얘기를 하는 부분은 굉장히 이제 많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IaaS, PaaS, SaaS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 더 아랫단위 네트워크나 가장 윗단위 그 아키텍처 또는 비즈니스까지도 모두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의 대상으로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우리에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그 새로운 어떤 다양한 서비스의 형태들을 우리들이 고민하고 또 기업에서도 클라우드 컴퓨팅의 대상으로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적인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CJ 헬로비전에서는 그 비전 클라우드라는 서비스를 새롭게 런칭했는데요. 그 사업을, 그러니까 벤처 사업을 하는 그 콘텐츠와 관련된 벤처 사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모든 그 자원 요소, 필요한 resource를 모두 올인원으로 제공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프라부터 뭐 인력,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그 컨텐츠 delivery까지. 그래서 인력과 시간과 자본이 부족한 그 벤처 사업자들에게 모든 필요한 요소들을 다 제공을 하겠다. 이런 접근 방식들이 상당히 지금 시점에 있어서 유의미한 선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KT의 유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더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내에 갖고 있는 자원 자체를 새롭게 비용 효율적으로 재편을 했고, 또 이 KT에 대한 그 유클라우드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고객들에게도 좀 더 비용 효율적인 서비스, 그리고 더 효과적이고 빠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 이런 그럼 클라우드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전략이 필요한데요. 그 클라우드 도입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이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죠. 뭐 통합, 재구축, 재배치, 대체. 그 다음에 이제 전환에 대한 유형은 아주 그 아랫부분인 그 아키텍처를 바꾸는 것에서부터 그 위에 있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만을 변경하는, 예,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가장 아래서부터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클라우드를 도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 실행에 대한 우선순위를 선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 투자에 대한 효과, 그 다음에 투자의 회수 기간을 기준으로 해서 그 필요한 가장 기업이 먼저 도입해야 될 영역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중에 도입해도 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결정을 하고, 예, 투자에 대한 그 비용이 적은 영역부터, 그리고 위험순위가 적은 영역부터 도입을 하는 것이 적절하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에 대한 이 도입 절차 및 방법은 저희가 이제 그 투이컨설팅 내에서 그 지금 보시는 어떤 프로세스대로 그 환경 및 형안 분석을 위해서 형향 분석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그 필요한 참조 모델, 그 객관적 지표가 될 수 있는 참조 모델을 구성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해당 기업에 맞는 클라우드에 대한 그 서비스 목표, 아키텍처를 구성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을 실행하기 위한 추진 로드맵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예. 뭐 이것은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클라우드를 도입하기 위해서 고민한 기본적인 어떤 그 프로세스하고 각 단계별 이제 주요한 작업 영역을 정의한 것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뭐 개별적으로 그 클라우드 컴퓨팅 도입을 그 검토하는 기업들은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별도로 같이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너무 빠르게 이렇게 쭉 얘기를 했는데요. 기억해야 될 건, 예, 이겁니다. IT 서비스에 대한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화는 점점 더 절실해지고 있다. 예, 그리고 이것을 야기시킨 거는 모바일 서비스나 SNS 폭발적인 증가, 예, 새로운 분석 대상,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자체는 점점 더 기업과 개인의 정보를 처리하는 핵심적인 인프라 요소다라는 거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기업이 정보 시스템은 모두 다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각 기업에 맞게, 그리고 기업에 최적화된, 그리고 그 기업이 쓸 수 있을 만큼의 비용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도입하는 것이 2013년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클라우드 컴퓨팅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Everything as a service가 아니라 모든 것은 서비스다. Everything is a service다. 라는 것이 지금 시점에 우리가 클라우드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